한나가 그런 길고 긴 기도 끝에 하나님의 응답인 사무엘을 얻게 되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후에 한나가 어떤 행동을 할까 이렇게 보니까 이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한나의 입술에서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한 찬송이 끊이지 않더라고요. 이것을 보면서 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고백을 하고 있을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가운데 약속을 이루신 일들이 있을 텐데 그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을까라고 저 스스로를 좀 돌아본 것 같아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신실하시다라는 사실은 우리가 다 경험해서 알잖아요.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고 기도의 응답을 경험한 게 있는데 제 입술에서는 한나처럼 고백이 나오는 게 아니라 더 달라. 지금 이미 약속을 어, 이루심을 얻었는데도 어, 하나님 이거는 안 됐는데요. 따, 또 다른 거를 찾는. 그래서 이번 한나의 이야기를 통해서 저 스스로 좀 돌아본 것 같아요. 그런 제 모습.
음, 저에게 하나님의 응답은 항상 세 가지였습니다. 뭐, 알겠다, 안 된다, 그리고 응답하지 않으시는 침묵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돌아보니까 그 응답 세 가지가 그때 저에게는 가장 좋은 거였습니다. 알겠다가 가장 좋았을 때도 있었고, 안 된다가 그 당시엔 싫었지만 가장 좋았던 적도 있었고, 또 침묵이 나를 고민하게 했던 그 시간이 나중에 돌아보니까 정말 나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이렇듯 항상 알겠다, yes 해주시는 분은 제가 경험했던 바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항상 마음을 가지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은 믿습니다.
저희 딸이 태어날 때 산모의 혈액을 기도로 마셔서 위급하게 수술로 꺼냈습니다. 그런데 짧은 시간이지만 아이가 호흡을 잘 하지 못해서 어려운 상황까지 갈 수도 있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에 저도 모르게 하나님을 향한 원망을 쏟아냈고 그 후에는 제발 건강하게만 해달라고 소리치듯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감사하게도 기적처럼 호흡을 되찾았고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는 마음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이렇게 그 상황만 해결해 주시면 평생을 감사하며 살 거라 고백했던 제가 이제는 딸이 건강하게 자라주고 있는 평안한 상황이 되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때의 감사를 망각하고 잊어버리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감사는 받은 응답, 저희 딸이 태어날 때 산모의 혈액을 기도로 마셔서 위급하게 수술로
저에게는 큰 한 가지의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바로 교회를 떠나신 저희 부모님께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시작되고 온라인 예배가 활성화되면서 부모님께서 교회에 직접 가지 않으셔도 되는 온라인 예배를 통해 신앙의 회복이 일어나게 되셨습니다. 참 신기하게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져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 입에서는 하나님, 이제 온라인 예배를 넘어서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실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게 제 기도의 최종 응답입니다. 라는 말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라는 말처럼 이미 충분한 기도의 응답을 경험했는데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보다는 내 욕심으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하고 투정 부리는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한나의 오랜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주심으로 응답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한나의 반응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었습니다. 더 많은 것을 바라거나 더 좋은 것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뿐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것이 가장 아름답고 가장 완벽하고 가장 온전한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리고 신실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응답을 내 기준과 생각, 내 판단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판단과 시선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내게 주신 기도의 응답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지금 내 삶에 가장 필요한 것임을 깨닫게 되고 비로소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여전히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우리는 수없이 많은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대로 기도 제목이 응답받지 못했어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완벽한 때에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저에게는 큰 한 가지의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바로 교회를 떠나신 저희 부모님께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시작되고 온라인 예배가 활성화되면서 부모님께서 교회에 직접